계속되는 불신앙, 그 가운데에서요, 하나님은요, 그 가나안 족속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았다 얘기하십니다. 목전에서, 하나님의 목전에서 어떻게 한다고 그래요? 악행을 행한다고 그래요. 악행을. 그러면 악행이 무엇이냐? 불신앙이에요. 믿지 않는 거예요. 전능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딴 생각하는 거예요. 딴 것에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고 하나님께 불, 불순종했다 라는 것은요, 그것보다 더 악한 것이 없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창조주를 믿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악한 행동인지, 지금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요, 가나안 족속들에게 팔았다 얘기하셔 넘겨주신 거예요. 계속해서 이러한 상황이 오다 또 뭐 에훗, 삼갈 팔십 년 동안 또 평안히 또 살다가요, 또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이 일어나니까요, 이십 년 동안 환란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손에 그들을 넘기셨다, 팔았다 얘기하세요. 넘기셨다는 거죠. 고통 속에 있게 하셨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십 년 동안 학대 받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처럼 문제 오면 기도하는 것처럼 또 기도하러 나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죠. 그때 여선지자 드보라가 사사로 임명되는 거예요. 오늘 사사기 사 장은요, 드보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요, 어, 사사들을 세웠느냐? 사사를 세운 이유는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요, 주인으로 모시지 않은 거예요. 인간, 보이는 것을, 보이지 않는 왕을 섬기기 싫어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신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는 것이 아닌, 계속해서 문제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체질로 인해서 그때그때 고통받아야 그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이 뭡니까? 하나님 떠난 문제예요. 우리는 문제 안 오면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고통당하지 아니하면요, 쳐다도 안 봐요. 어디가 부러져야, 아파야 그때 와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없이 살다가, 자기 똑똑함으로 살다가, 자기 소견으로 살다가 참다 참 학대 당하고 학대 당하고 학대 당하다 결국 그때 와서 이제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 문제가 어디의 문제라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말씀 두기를 싫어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힘들어하고. 예배 드리는 게 힘듭니까? 어떻게 힘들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힘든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게. 예배 드리는 것이, 말씀 듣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힘들어진. 그러니까 기도도 어떤 기도만 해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달라 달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망해서 오니까. 그렇게 실컷 놀다가 실컷 깽판 치다가 드디어 두드려 맞고 와야 그때 이제. 근데 그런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맨날 무서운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맨날 혼내는 하나님으로 생각되는 거예요. 혼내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시잖아요. 우상 섬기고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창세기 삼 장 사단 마귀 귀신이 하는 짓이라니까. 이걸 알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진짜로 그래 결국엔요, 사사가 드보라가 사사가 되어서요 어떻게 됩니까? 이 야민의 군대 장관, 가나안 족속인 야민의 군대 장관하고 싸우게 스, 시스라와 전쟁을 합니다. 근데 이 야민의 장관에게는 뭐가 있어요? 철병거, 구백 철병거. 그럼 탱크가 있는 거예요. 탱크. 그러니까 그, 그 시절에 뭐냐면요, 이 전차는요, 철병거라는 것은요, 탱크를, 한마디로 탱크를 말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있습니까? 거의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상대가 안 되죠. 그러다가, 그리고 또 누굽니까? 여자잖아요. 그 시절에 여자가 어떻게 됩니까? 그 시절에는 여자는요, 인원수에도 안 섞일 때라니까요. 그만큼, 그러니까 모든 객관적인 통계로 봤을 때는요, 이스라엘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세요? 사사를 통해서 전쟁터를요, 이 전차가 이, 이 가나안 족속의 야민의 군대가 이길 수 없는 그 강가에 가지고 전쟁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 시대는 말라 있던 전, 전차 그 시절에 그 바닥 그 강가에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전차가 움직일 수 있습니까? 바퀴 달린 것이 푹푹 빠지죠. 막 살육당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수밖에 없는 환경을 하나님께 조성하시는 거예요. 그 자랑하던, 세상이 자랑하던, 세상을 이길 수 없다고 하던 그 어마어마한 군대가 만 명의 군, 이스라엘 군대 앞에 완전하게 처참하게 여자가 다스리는, 여자가 통제하는 그 군대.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군대 장관 시스라는요, 그 믿던 그 도망 다니는 거죠. 도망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쭉 사장을 보면요, 도망가는 겁니다. 도망가는데 그 자기가 섬기는 왕의 친분이 있던 야델의 야엘의 장막에 도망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숨겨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가 믿던 어, 친분이 있던 아들의 부인에게 관자놀이가 뚫려가지고 죽게 되는 거예요. 사장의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요, 세상을 보면요, 하나님 믿지 않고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요, 어떻게 되어집니까? 팽팽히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 한 분인데 그 그리스도가 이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객관적인 통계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계산기로 두드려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꾸 불신앙하는 거예요. 환경만 볼 수밖에 없고 사실만 볼 수 없는 그 사실. 그러니까 자꾸 뭐 합니까? 세상 거에 눈을 돌리는 거예요. 세상 거. 세상 거에 눈을 돌리고 사람 거에 눈이 돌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요, 결국 사사 드보라를 통해서요, 뭘 원하시냐? 이스라엘을요, 택하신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주인이 되기 원하셨다니까요. 왕이 되기 원하셨다는 거예요. 참된 주인이고 왕이고 그들을 보호하는, 그들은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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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택하 하나님 창조주 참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선민, 그 택하신 족속들의 왕이 되시고 주인 되시고 그들의 보호자가 되시기 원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두기를 싫어한 거예요.
그의 말에, 그의 말보다 사람의 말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사를 그렇게 세우신 거라니까. 사사는 왜 세우셨겠습니까? 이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것보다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진짜 왕이야. 내가 세우는 자들이 를 통해서 나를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전혀 그런 거는 관심 없죠. 세상 보이는 어, 보이는 것만 믿는 인간은요, 어떤 인간? 보이는 것만 믿는다는 사실이 뭐예요? 영의 눈이 지금 죽여가는 거예요. 하나님 영이, 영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영이 영 죽은 상태잖아요. 영이 죽은 상태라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만, 먹는 거, 입는 거. 그러니까 결국 영적인 것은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우상 섬기는 것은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간다니까요. 먹는 거, 입는 거 손해 보면요, 그때 와서 이제, 그때 와서야 이제 하나님을 찾고, 몸에 이상이 오면 그때 찾고. 오늘 그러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어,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사사를 믿는 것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을 믿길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사 드보라를 세우신 이유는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게 하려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은요, 문제 와서 그때 와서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시 할 수 있는, 문제 와서 기도하고 사건 와서 기도하고 아파서 기도하고 문제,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어떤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창조주를 믿고, 나를 지으신 이를 믿고, 나의 주인 되시는 이 만유의 구주를 믿는 전능자 하나님을 믿는 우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번은 두 번째는 뭐예요? 세, 세상 우상에 보이는 것만 믿는 자. 그러니까 우상 섬길 수밖에 없, 뭐, 믿는 것만, 영이 죽으니까 어떻게 돼요? 보이는 것만 믿는 거예요. 영의 삶은요, 하나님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느낀다니, 나와 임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래야 하나님의 절, 전무후무한, 아니 절대 불가능한 이 현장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죠. 이것을 안 믿으니까 다른 말하고 다른 얘기하고 지 수준으로 지 기준으로 살아가는 거야.
결국 보이지 않지만 창조주를 어, 여호와를 증거하는 것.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요, 그 여호와 창조주에게 택하신 나, 그 나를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내는 것이 전도요, 선교요, 세계복음화잖아요. 오늘 사사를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에게, 누굴 뭘 알기 원하셨냐? 창조주 하나님. 결국 영의 사람은요, 육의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결국 영적인 영의 사람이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 원래 것을 회복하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살 수, 행복하면 안 되잖아요. 원래 인간이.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물속의 물고기가 물 밖에 나왔는데 금목걸이 줬다고 히히호호 한다니까요. 그, 아, 그 지느러미에 다이아몬드 반지 끼고 금반지 끼우면 행복한지 아냐? 집 사주면 행복한지 아냐? 그게 아니라 진짜, 그럼 그것이 필요 없느냐? 그거 그 소리가 아니잖아요. 참된 행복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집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냥 집으로 받는 게 아니라 미션홈이 되겠죠. 여호와를 증거하는 집이 되겠죠. 그 속에서 예배드리겠죠. 그거 없으니까 집에서 예배드리는 것보다 그 집에서 그냥 먹고 마시는 것만 그냥 즐기는 거예요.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게 주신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 주신 거잖아요. 내 모든 것은요, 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은요, 나 여호와를 찬양하고 영광 돌리라 주신 거지 여러분 자랑하라고 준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모르니까 지렁지렁 밟고 코, 코걸이, 귀걸이, 팔걸이, 밧줄걸이 다 해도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걸면 걸면 됩니까? 그게 자랑거리가 아니잖아요. 자랑거리가 할 게 없으니까 그런 것만 자랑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영의 사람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내 모든 것이 다 영광 돌리는 거예요. 내 집까지도, 내 가정까지도 그 속에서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그 속에서 찬양하는 거예요. 집이 뭐 한 칸이다 두 칸이다 그게 아니라 내 집을. 그럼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뭘 열어가시냐? 진정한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유 목사님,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해서 일한지 아십니까? 계속 열심히 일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얼마나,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참된 주인을 찾게 하시는 겁니다.
유일신 여호와라는 거예요. 다른 신은 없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만나요. 다른 신이 없, 다른 거에 내가 의지하고 다른 생각, 다른 마음을 가지고 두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분만을, 그분이 여러분 마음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만이 일심으로 한, 한 가지 마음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마음에 전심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마음이 계속돼야 될 거 아닙니까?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문제와 환경 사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확실한 언약 가지고 가는 것이 진정한 유일신의, 진정한 여호와를 섬기는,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참된 복을 얻게 하는 거예요. 다른 신 섬기면요, 하나님은요, 어, 뭐라 얘기하셨습니까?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셨어요. 다른 건 여러분 마음에 두면요, 그것이 우상이고 그것이 영적 간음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서 창조주를 앞에 목전에 두고 바로 앞에다 두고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딴, 딴 마음 먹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가 아닌 딴 마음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신앙생활이 이렇게 저렇게 할 수가, 이렇게 이런저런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는데 자꾸 딴 마음 먹기 때문에 그 속에서 빠져나와라 얘기하십니다. 그리고요, 영적 존재, 오늘 참된 복을 얻게 하고요, 인간의 근본 문제, 결국 이 죄에서 죄의 뿌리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그 죄, 여러분들이 옛날에 졌던 죄, 여러분이 마음 놓고 하나님 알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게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짓는 죄, 수많은 가지 죄 중에 가장 큰 죄는요, 여러분 마음에 딴 생각하는 거예요. 딴 마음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 걸리지 않도록요, 항상 나를요 복음에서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살펴야 됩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올바른, 하나님의 그 올바른 언약의 길을 걷고 있는가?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가? 참된 언약의 그 여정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가고 있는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을 가는가? 살펴야 될 거 아닙니까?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영원히 고난당하지 않는 방법은요, 복음의 깊은 비밀을 알고 누려라 이야기하시라. 이 복음은요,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구원의 길, 그 선포를 하셨으면, 한번 그 묵상을 하셨으면요, 다를 겁니다. 아, 내가 정말로 나는 복된 자구나. 이 구원이 얼마나 큰 구원이구나. 이 구원은 어떤 것도 이 내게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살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내가 받고 있구나. 이것이 아마 회복될 겁니다. 그것이 회복되지 않는다. 그러면요, 자꾸 세상 거랑 복음이랑 바꿔먹으려고 한다. 비교한다니까요. 전도랑 다른 거랑 비교할 수 있습니까? 선교랑 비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후대 교회랑 바꿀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가치관이 나온다니까요. 그 삶, 그 사람의 중심이 나온다니까. 아, 세상 중심인지 하나님 중심인지 마귀 중심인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깊이를 알고 진짜 누려라. 여러분들. 그냥 간, 그냥 대충 믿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암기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진짜 여러분의 중심을요. 내가 진짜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진짜 여러분들이 살피고 있었으면요, 여러분 드러난, 그걸 여러분들 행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다릅니다. 그리고 영적 존재와 전도, 영적 존재는요, 전도, 선교, 후대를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영적 존재, 하나님은 영적 존재시잖아요. 영적인, 영적인 내가 오늘 힘이 있으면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단을 하는 짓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요, 진정한 전도해야 될 이유, 선교해야 될, 후대 키워야 될, 교회 살려야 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어디가 무엇이 영순위가 일순위가 되는지, 최우선순위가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뭐 복받는다, 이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영적인 것이, 영적인 존재인 내가 보여지니, 그리고 사단이 하는 행투리가 보여지니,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해되니까요. 내가 전도해야 할 이유, 선교해야 할 이유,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과 중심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안 될 수가 없습니다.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진짜 여러분 중심에서 내게 있는 것, 여러분이 누리고 여러분이 행복한 돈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건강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에게 되어진다. 당연하게 그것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증거할 수밖에 없는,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그것이 진정한 전도가 시작되는 거고 선교가 시작되고 후대가 키워지는 거예요.
그걸 했다 안 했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누리고 있는 거예요. 내게 지금 임재한, 수요 예배 때도 말씀드렸고 금요 때 말씀드렸고, 내게 임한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그리스도 성령, 당연하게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 속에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기준 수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으로. 그리고 언약의 시간표가 이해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해되는 거예요. 지금의 오늘의 시간표가 이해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처해져 있는 상황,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가의 시간표가 딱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 상처 싹 버리고 사단의 것, 사단의 망대, 불신앙, 불순종, 된다 안 된다 그런 수준이 아니라 우리는요 그냥 행복하, 여러분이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그리스도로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상태가 진정한 전도 순례자의 길을 건너가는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순례자로 부르셨잖아요. 순례자가 뭐 받았냐 안 받았냐가 됩니까? 자기가 가는 곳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뭐 복음이 전해졌으면 기뻐하고 안 전했으면 막 슬퍼하고 그랬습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해지든 안 전해지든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내게 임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 기쁜 거예요. 그걸 전하니까 내가 오늘 살아나니까요. 내가 내 영혼이 소생시키니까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이걸 모르면요, 이 내 영혼이 소생시키신다. 전도 모르고 선교 모르는 중직자 힘이 있습니까? 힘 없어요. 어떻게 이 내게 가진 것이, 가진 것 세상 것도 없고 영적인 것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영적인 것이 내게 채워져야 세상 것이 내게 주어지지 않습니까? 오늘 이 방법이 이 순, 순리대를 모르니까 애쓰는 거라니까. 애가 간, 애가 애쓰는 거라니까요. 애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증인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결국 영적 문제를 반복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 영적인 문제를요 계속 반복하면 안 됩니다. 딱 나를 살피고요, 여러분의 사단의 망대 딱 보고 뿌리 뽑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생각, 마음 어디에 있는가? 나는 내 생각이 어디에 있는가? 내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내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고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내 모든 것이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데 마음이 없으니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적인 문제는요, 반복하지 말아라. 그리고 나의 장벽을 무너뜨려라. 눈에 안 보이는 상처, 율법, 신비, 인본주의 완전히 무너뜨려라. 그리고 용기를 내라 하십니다. 영적 용기를 내셔야 돼요. 도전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것에 도전하셔야 된다니까요. 구원의 길도 도전하셔요. 전도 도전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도 못 해보면 안 되잖아요. 해보시라니까요. 해보면, 해보면 하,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건 말로 표현하기 어떻게 말할 합니까, 이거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구원에 대한, 구원이 내게 임하였다는 것을 사실적으로 실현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구원이 이거구나. 그냥 그냥 믿는 게 아닙니다. 사실적으로 믿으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여러분의 마음에 담기지 않고 생각에 담지 않고 마음, 여러분 영혼에 담지 않았는데, 각인되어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오냐 이거예요. 결국 세상 것만 각인된 대로 나오기 때문에 교회 와서 각인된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결과가 나옵니까? 그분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 결국 각인된 대로 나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적인 힘을 가지고 오늘 어떻게 되냐, 진짜 영적인 것에 도전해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도전해야 됩니다. 진짜 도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을 겁니까? 오늘 뭐라도 해야지 <laughs> 결과가 나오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말씀을 담을 생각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예배도 안 드리고 왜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까? 근데 영적, 영이, 영이, 영적인 것이 안 보여지는데 어떻게 살아가는 이거예요. 깜깜하죠. 답답할 겁니다. 오늘 진짜로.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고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담대하라. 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어, 넘지 못할 장벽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요, 넘지 못할 장벽이 없습니다. 오늘 그 장벽을 무너뜨리는 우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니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뭘로 영광 받으시려고, 뭘로 영광 돌리실 겁니까? 도대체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무엇으로 영광 돌릴 거예요? 여러분이 뭐 헌금을 뭐 일억씩, 뭐 십억씩, 백억씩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얼굴 보고 드러낼 것도 아니고, 하나님 그런 것도 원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신다니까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은혜로 주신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그 믿음이 떨어진다는 것은 뭐예요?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은혜로 살아가야 될 성도가 은혜 없이 살아가니 내 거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상처, 상처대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옛날에 교회에 이렇게 살아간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런 문제가 있어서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세대가 어떤 세대인데 이십 년 전 거 삼십 년 전 꺼내가지고 또 그거 하고 앉아있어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걸. 오늘 우리 가족들 진정한 진짜 사사 드보라, 이 드보라를 통해서 사사를 세우신 이유, 이 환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셨냐? 하나님을 믿으라고 원하시는 거예요. 믿으면 됩니다. 뭘 그러면 뭐 가지고 여러분 신앙 신앙생활 하는 거잖아요. 믿음을 생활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수준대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진정한 전무후무한 그 속에 들어가시는 모든 갈보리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호와를 믿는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참된 주인을 찾게 하사 영원히 고난당하지 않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넘지 못할 장벽이 없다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얘기하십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드러낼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현장 하나님 도와 후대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